자, <laughs> 고2 11월 봅시다. 첫 문장의 주제예요. 한우아, 형차. 자, turns out that 이하라고 판명이 나는데, 드러나는데, 바로 secret 뜻이 뭐죠? 비밀, 비결. 뭐 배후에 있는 우리의 최근에 extend가 뭐라고 이게? extend가 몇 번 했잖아. 길이나 수명 등을 연장하다. expend 얘는 뭐라고? 얘는 뭐라고? 현우야, 핸드폰 내려놓고. 얘는 소비하다요.
예.
그래서 연장된 수명이니까 extended가 맞아요. 최근에 우리의 연장된 수명에 그 배후에 있는 비결은, 그러니까 왜 우리가 수명이 늘어났냐? 그건 not A가 아니라 but B입니다. 이렇게 돼요. A는 뭐가 아니야? due to가 뭐라고 이게?
때문에.
때문에. 자, 오답은 당연히 뭐가 될 거고요?
Because.
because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이건 주어 동사가 돼요. 그죠?
네.
자, 유전학이라든지 natural selection이라는 이 표현을 EBS 교재에서도 보게 될 거예요. 해마다 나오기 때문에. 자연 선택인데 자연 선택이 뭐냐? 그냥 인간이 어떤 위해를 가하지 않은 채로 동물이든 식물이든 그대로 내버려두면 잘 적응하는 놈은 살아남고, 그렇지.
그거 아니야?
잘 적응하는 놈은 살아남고 능력이 없는 놈은 알아서 도태되고 자연이 알아서 선택해서 뭐 살아남고 죽고 한다. 그래서 자연 선택 equal 자연 도태고요. Equal 그래서 뭐다? 진화와 똑같아요. 진화. 진화론과 거의 동일한 언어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진화론을 말할 때 이걸 그래서 이렇게도 표현해요. 오! 이렇게도 표현해요. 바로 뭐야? 씨발. 뭐야?
음,
뭐 누가 좋아해 지금? 자, 얘는 적자 생존이란 말 아니야? 적자 생존?
네.
네, 저건 생존.
그지? 딱 잘 적합하게 그 뭐죠? 잘 들어맞는 적응한 놈이 살아남는다. 영어로는 the survival of the fittest라 그래요. 적자 생존. 똑같이. 그래서 요거는 그거라 보시면 진화, 적자 생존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그게 인간의 수명이 늘어난 거지 유전학이나 적자 생존 때문이 아니라, 이거 아니라 뭐 때문이냐? 다소 오히려 due가 생략돼서 due to예요. 이 to는 뭐 때문이냐? relentless가 끊임없는, 지속적인, 끊임없는 향상 덕분입니다. 이 향상은 이루어지는 것인데 우리의 overall 뜻이 뭐죠? overall 뭐지? 전반적인, 그죠? 우리의 전반적인 생활 수준이 올라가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수명이 길어진 것은 뭐 진화나 뭐 그런 것이 아니라 인간의 생활 수준이 올라가서 그렇다. 지문의 주제고요. 자, 근거를 보자. 의학적인 그리고 공중위생적인 perspective 뭐라고 이거? perspective 관점, 동의어 했잖아.
Point of view.
viewpoint, 그죠? point of view 다 똑같아요. Standpoint라는 단어도 보게 될 건데 stand 얘도 관점이랬대요. standpoint. 뭐 좀 비슷하죠? 자, 공중위생과 의학의 관점으로부터 이러한 발전들은 요거 외워야겠죠. Nothing less than은 다름 아닌 바로 이런 뜻이고 다름 잠깐만 다름 아닌 바로, 다름 아닌 바로 game changing이라는 단어가 원래 Game changer 요 단어가 좀 자주 써요. Game changer 뭐다? 판도를 바꾸는 놈이라는 뜻이에요. 판도를 바꾸는 놈. 경기의 규칙을 완전히 뒤집어 바꾸는 사람, 바꾸는 존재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형용사로 이게 획기적인, 결정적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다시 보면 자, 의학과 공중위생 관점으로부터 봤을 때 이러한 위에 생활 수준의 향상, 발전들이 다름 아닌 바로 획기적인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생활 수준 향상이 수명 연장의 비결이었다. No less than은 얘는 좀 달라요. 얘는 자그마치, 어마어마하게 뭐 이런 뜻이기 때문에 다름 아닌 바로라는 nothing less than이 더 잘 어울린다. 다름 아닌 바로, 바로 요거야 라고 할 때 요 표현 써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었냐? 주요 질병들이 있는데 천연두, 소아마비, 홍역. 소아마비 관련해서 이거 유튜브에 보시면 <clears throat> 그 의사 이름을 까먹었어요.
네.
소아마비가 원래 옛날에 되게 흔했거든. 소아마비 뭔지 알지?
네.
어릴 때 마비 증상이 와서 계속 이제 몸이 잘 안 움직여지는. 그래서 최종적으로 사망까지 이르는 소아마비 이게 발병률이 되게 높았거든, 옛날에. 근데 어떤 한 의사가 백신을 개발했어요. 백신을. 그래서 근데 이 백신을 개발하면 이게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벌거든. 비싸게 팔 수 있잖아. 그지? 내 애가 소아마비 걸릴 수 있다는데 당연히 주사 맞춰야 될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근데 이 사람이 거의 공짜로 뿌려버렸어. 다 인류를 위한 길이라고. 자기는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연구를 했는데 그 유튜브에서 그 사람 있어요. 영상 보세요. 그 사람 덕분에 우리가 소아마비가 거의 지금 없어진 거예요. 이제 인류에 거의 없어졌거든. 이거 아니었으면 10명의 아이가 태어나서 그 중에 한 2명, 3명 정도는 항상 소아마비였다고. 확률이 엄청 높았어요. 지금 지구상의 모든 사람 중에 한 3, 20, 30%는 다 소아마비인 상태로 살아갔을 거라고. 이 사람 아니었으면. 이 사람이 백신 개발해서 개발한 것도 대단한데 그걸 공짜로 뿌려서 빠른 시일 안에 모든 사람들이 다 벗어났대요. 소아마비 공포로부터. 옛날엔 그래서 중세시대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애가 태어나면 그 중에 뭐 3분의 1은 소아마비인 채로 태어났으니까. 그래서 뭐 그런 게 지금 없어졌습니다. 뭐 그 비슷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주요 질병, 천연두, 소아마비, 홍역 같은 주요 질병이 have been eradicated 이라는 단어 그래서 알겠지, 그지? 근절시키다, 뿌리 뽑아 버리다는 단어예요. 그래서 be PP가 들어가 줘야 돼. 이런 질병들이 근절되어져 왔습니다. 바로 mass는 뭐죠, 여러분? Mass는 얘는 덩어리, 대중 이런 뜻이고 이 MES 얘 뭐다?
집단.
엉망진창이라는 뜻이고. 그치? 현우 또 뭐 어떻게 한다고, 현우?
네?
그지? 그지? 현우 지금 이랬어. 예, mass 이거래. 엉망진창. 얘는 접종이에요. 집단 접종에 의해서 근절되어졌습니다. 없어졌습니다.
그 어떻게 발음하는 거예요? 그거 저거 vaccination?
어? Vaccination. Vaccine에서 vaccination 이렇게.
아,
Vaccinate 얘가 예방 접종하다는 동사고, vaccine이 그 예방 접종 약을 말하는 것이고, 예방 접종 행위가 되는 것이고. 자, 그와 동시에 더 나은 생활 수준이 이것은 달성된 게 맞죠? 그리고 동사가 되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 지금 쭉 가서 have라는 100% 동사가 있기 때문에 얘는 동사가 아니라 PP로 수식한다.
자, 더 나은 생활 수준인데 이것은 성취된 것인데요. 뭘 통해서? 향상을 교육과 주거 생활과 영양과 sanitation 위생이에요. 위생 시스템의 향상을 통해서 달성된 더 나은 생활 수준들이까지가 주어고 동사로 이렇게 have로 연결돼요. 그럼 이제 여기서 낼 수 있는 건 당연히 또 having이라는 ing가 되면 틀리겠죠. 주어 동사 거리 벌어질 때 동사 자리에 쓰는 거 잊지 마라. have pp로 쭉 줄여왔다. 어떻게? 상당히 줄여왔는데 mal이라는 건 부족하거나 없는 걸 말해요. 영양실조를 줄였고 그 다음에 infectious 감염도 줄였습니다. 문장 끝나서 분사구문으로 그러면서 예방해 주었는데 많은 불필요한 death. 자, 보세요. death에 s를 붙이면 얘는 그냥 사망이 아니라 사망자 수를 주로 가리키게 돼요. 불필요한 사망자 수를 예방해 주게 되었습니다. 바로 아이들 사이에서 말이죠. 자, between도 뭐뭐 사이에서는 얘는 언제 쓴다고? between은 항상 둘 사이에서.
둘,
among은 셋 이상. 아이들 두 명 아닐 거 아니야? 그죠? among 써야죠. 자, 더욱이 또 여기 더해서 기술들이 있는데 기술은 디자인이 뭐라고 얘기해? 디자인? 만들다, 만들다. 이 만들어진 기술인데 바로 향상시키기 위해서 건강을 이러한 기술들이 되었습니다. 되다라는 이형식 동사 뒤엔 품사 뭐가 온다고?
형용사,
형용사 온다고요. 많이 했던 거죠. available 뜻이 뭐지 이거?
이용하다,
이용 가능한, 이용 가능하게 되었는데 일반 대중들에게 이 기술들이. 자, 그게 A이든 아니면 B이든지 간에 어쨌든지 이용할 수 있더라. Via 이런 뜻이야. 뭐뭇을 통해. 뭘 통해서? 바로 refrigeration 이거 했죠. 뭐지? 맘모스 할 때잖아. 냉장. 그죠? 냉장. 바로 부패, 음식 썩는 걸 막기 위한 부패 기술을 통해서든지 간에 아니면 체계화된, 시스템화된 쓰레기 수집이니까 수거를 통해서든지 간에 어쨌든 대중들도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됐고요. <coughs> 그 다음에 콤마 which죠. 요 콤마 which는 일단 요거를 in and of itself는 전체 다 명사구로 묶어주셔서 그 자체로라는 수식어로 묶어주고 나면 이거 뭐니? 제거했다라는 동사지. 주어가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이게 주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관계 대명사다. where이 안 된다. 자, 그리고 요 which는 받는 게 뭐 요 쓰레기 수거나 뭐 냉장 기술이다 아니면 요 앞에 있는 기술이든지 간에 뭘로 받아도 괜찮아요. 어쨌든 앞에 있는 이러한 좋은 시스템은 제거해 주었는데 많은 공통의 원천들을 제공했습니다. 원인들을. resource 뭐라고 이건?
자원,
<coughs> 자원이나 재료예요. 아니야. 공통의 원천, 원인 뭐 바로 질병에 있어서 흔한 공통적인 근원, 질병의 원인들을 제거해 주었습니다. 소스가 더 잘 어울리죠. impressive가 뭐라고? impressive 뭐죠? impress가 뭐지 이게?
Impress 강한 인상을 주다. 뭐다 이거? 강한 인상을 주는 뭐다? 인상 깊은 이런 뜻이에요. 자, 이런 인상 깊은 변화죠. 변화는 not only A but also B예요. Have dramatically, dramatical 뜻이 뭐죠 이게? 극적인. 왜 부사가 된다? 동사를 꾸며요. Affected라고 이렇게. Affect 뒤엔 on 안 쓴다 그랬죠. 자, 이런 극적인 변화는 극적으로 이런 인상 깊은 변화는 극적으로 그 방식들에 영향을 미쳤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 잘 봐. In which가 왜 나왔냐? 뒤에 보세요. Eat 뜻이 뭐죠? 뭐뭇을 먹다라고 목적어를 필요로 할 때도 있지만 목적 없이 그냥 음식을 섭취하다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는 그냥 음식을 섭취하다는 동사로 쓰여서 문명들이 음식을 섭취한다. 주어 동사 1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치사 관계대명사 아니면 관계부사로 방법이기 때문에 뭘 쓸 수 있어요? How를 쓰는데 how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How를 생략한 채로 쓰던지 이렇게. 어쨌든 뭐는 틀리다? Which만 쓰시면 돼요. Which만 쓰시면. 뒷문장 완전한 문장이에요. 관계대명사 자리가 아니라 관계부사나 그를 풀어 쓴 전치사 관계대명사 자리입니다. 문명이 음식을 섭취하는 그 방식에 영향을 미쳤을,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변화는 또 두 번째 determined 보세요. 요게 ing가 틀렸다는 얘기는 요 A not only but also B는 병렬 구조를 똑같이 이루어야 되거든. 같은 구조기 때문에 얘도 PP가 돼야 돼요. 앞에 have가 생략됐다 보시면 돼요. 그뿐만 아니라 determine 뜻이 뭐라고 이거? Determine 뭐죠? 결정하다. 또한 결정하기까지 했는데 의지동이에요. 어떻게 문명이 살아가고 죽는지를 죽을지를 결정하기까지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문의 주제가 뭐라고? 인간의 인류의 수명이 늘어난 것은 뭐 때문이다? 진화론이나 뭐 유전학이 아니라 뭐다? 생활 수준의 향상 덕분이다. 그에 대한 뒷받침 근거를 쭉쭉쭉쭉 나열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23번은 토요일 날 하도록 하고요. <coughs> 쭉 넘어가서 23번 됐고 25번인가요? 도표도 나중에 하자. 도표는 쉬우니까. 자, 25번으로 갈게요.
네.
<coughs> 자, 이거는 뭐 다 쉬운 내용이에요. 일화기 때문에. Naturalist는 이제 자연주의자라기보단 동식물학자라고 해석을 많이 하더라고. 자, 미국의 동식물학자이자 marine 뜻이 뭐죠? Marine?
해양, 해양의
해양. 해양 생물학자인 윌리엄 뭐가 있는데 이름도 비비야. 비비. 자, 이 사람은 태어났는데 요때 브루클린에서 바로 newspaper 신문사 경영인 이 사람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금수저네. 자, 뒤에 주어 동사가 없기 때문에 접속사고 despite 뭐라고 이건?
뭐에도 불구하고.
언제 쓴다 이건? 얘 뭐다? 얘 품사가 전치사. 오케이. 자, 그래서 자, 몇몇 원천들이 어떤 건 소스 근원들이 describe 뭐죠 이건?
Describe 뭐라고?
묘사하다.
묘사하다. A를 as B로 묘사하다요. 자, 몇몇 어떤 여기서 원천이라 하는 건 그냥 뭐 어떤 뭐 단체든 조직이든 매체든 어디 그런 대상을 말하는 것 같아.
매체.
누가 됐든지 간에 어떠한 단체나 조직이나 매체 어떤 사람들은 묘사하긴 했지만 윌리엄이라는 사람을 only child 외아들, 외아들로 묘사하긴 했지만 그 외동아들 그 사람은 더 어린 남동생이 있긴 있었어요.
외동아.
근데 문제는 <clears throat> 남동생이 die는 뭐라고요?
죽었어요.
죽다. 죽다. 목적 없죠? be p.p. 안 돼요. 남동생이 죽었는데 infancy보다 갓난아기 시절에 남동생이 죽었습니다. 그는 외아들이라고 하기 좀 애매하다 이런 얘기예요. 동생이 좀 있었다. 자, 그의 고등학교 시절 동안에 이 비비는요, 뭔가 만들었는데 흥미를 만들어내게 되었는데 동물에 대한 흥미가 생기게 되었고요. 또 펴냈습니다. 그 첫 번째 새에 대한 기사를 첫 번째로 펴냈습니다. 하고 <clears throat> 자, 이 새에 대한 기사에 대한 수식을 하네. 이 기사는 알려지는 게 맞죠. 또 하나, known이란 표현 뒤에 as는 뭐라고 이건? As는 항상 어디 쓴다고? As는 앞에 거를 A, 뒤에 걸 B라고 했을 때 as가 쓰이는 근거는 항상 언제다? 동격일 때만 써. 동격일 때만. 앞에 있는 기사 이걸 그 기사 제목인 거죠. A Brown Creeper라고죠. 얘가 수식하는 건 새라기보다는 신문으로 기사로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동격이기 때문에 기사 이름일 것이기 때문에 as를 쓰시고 for는 뜻이 뭐라고? for는 뭐뭐 때문에 알려진 이유가 되고 그건 동격이 되지 않고요. to는 뭐라고? 누구에게 알려진. 이거 동격이 안 되죠. 동격일 땐 as만 쓰는 거예요.
Known
Attend 아까 하지 않았나? 뜻이 뭐라고?
네.
어디에 참석하다, 출석하다, 다니다.
참석하다.
전치사 쓴다 안 쓴다? 안 써요.
안 쓴다.
쓰는 경우가 있긴 해요. Attend to 이런 거 있긴 해. 근데 뜻이 달라. 얘는 attend to 뭔지 아니고 어디에 주의를 집중하다는 뜻이고 attend to. Attend on도 있긴 해요. 뜻이 달라. On은 뭐라고? 딱 붙어 있는 거. 얘는 누구의 시중을 들다는 뜻입니다. 나중에 나올 것이고 일단 여기선 우리가 보는 모의고사 범위에서는 전치사 아무것도 쓰지 않는다. 자, 그는 다녔는데 콜롬비아, 아, 존나 쩌는 대학에 아이비리그 이거 존나 쩔어요. 여러분 못 가요. 자, 그는 콜롬비아 대학에 다녔고요. 그러나 그는 결코 공식적으로 졸업까지는 하지 않았대. 그죠? 아, 졸업했다는 동사 꾸미기 때문에 부사고. 자, 비비는요 점차적으로 뭔가 만들어내게 되었는데 해양 생물에 대한 관심도 생기게 되었고요. 그리고 begin 뒤에는 ing 된다 그랬죠? to부정사 되고 그리고 고려하기, 심사숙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가능성에 대해서 동격이에요. 그 가능성이란 바로 다이빙 하는 것인데 심해용 선박과 함께 다이빙하는 그걸 고려를 하기 시작했어요. 왜 다이빙 하냐고 목적은 해양 생물체들을 연구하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그 해양 생물체 본인의 자연 서식지에 있는 그러한 해양 생물체들을 연구하기 위해서 다이빙하는 것도 고민을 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다가 1928년에 이 사람 만났는데 미국의 해양 다이버인 이름이 뭐뭐라고 하는 항상 ed라 그랬죠. 이 오티스라는 단어가 뭔가 연관이 있지 않을까? 엘리베이터 보면 항상 뭐가 있어요? LG 오티스라 써있지, 그지? LG 오티스. 실제로 그 오티스가 뭔가 개발한, 발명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이 사람인지 모르겠어. 어쨌든 그 발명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LG 오티스라는 거예요. 네, 엘리베이터 같은 거 만드는 회사. 자, 이 사람은 이름이 오티스 바튼이라고 이름이 지어진 사람인데, 그리고 that이 안 되는 이유는 뭐죠? <coughs> 앞에 뭐 때문에? 콤마 있을 땐 that을 쓸 수가 없다. 그리고 이 사람은 had been work, work on 아까 했죠. 뜻이 뭐라고 이거? 공들여 작업한다는 얘기를 항상 공들여 작업 딱 붙어서 일하는 거. 자, 그리고 이 사람은 had been은 뭐다? 요 만나기 이전에 이미 벌써 이런 얘기예요. 이미 벌써 뭐를 하고 있던 중이어서 디자인에 대해서 공들여 작업을 하고 있던 중이었는데 능동이 맞아요. 자, 바로 뭘 위한 심해 잠수부를 위한 디자인을 만나기 전에 이미 고민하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몇 번 테스트 다이빙을 한 뒤에 1934년에 이 사람과 이 만난 바튼이라는 사람은 역사를 기록하게 되었는데 레코드하고 명사가 오면 기록적인 명사 이렇게 하시면 돼요. 기록적인 하강을 가지고 이 하강이는 3028피트까지의 기록적인 하강으로 역사를 만들어내게 되었어요. 이 off는 항상 뭐라고요? 어디에서? 어디에서 떨어나는 걸 말한다고. 그래서 버뮤다 해안에서 떨어져서 버뮤다 해안으로부터 3028피트 기록적인 하강을 하면서 역사를 세웠다고 이렇게 돼요. 거기서 해변에서 밑으로 이렇게 많이 내려갔다. 자, 1949년에 그는 founded 뜻이 뭐죠 이건? 이제 found라는 동사의 과거죠. 설립하다는 단어입니다. found는 왜 틀려 이건? 뭐의 과거야? 찾다라는 과거기 때문에 안 돼요. 왜? 뒤에 뭐가 나니? 열대 연구 뭐라 그럴까 이거? 열대 연구 시설? 기관? 뭐 다 되고죠? Station은 그런 뜻인가? 열대 연구 시설을 발견이 아니겠지. 뭐지? 설립했겠죠. 여기 지역에 있는. 자, 그리고 이 사람은 계속해서 그 연구를 했는데 거기서 그가 죽을 때까지 말이죠. 자, 별내용은 없었어요. <clears throat> 28, 29 됐고 <coughs> 30번으로 갈게요. 30번.
제스.
자, 제시, 제시.
제시예요?
뭐 읽는 사람에 따라 다르네. 제스라고도 읽고 제시라고도 읽고 뭐 Y가 있어야 제시가 되긴 하는데 그냥 제시라고는 읽거든요. 수연아, 수연아, 빨리 풀어. 자, 요 제시의 가장 친한 친구인 모니카가 있는데 두 사람이에요. 이 모니카는 세 아이 엄마였고요. 자, 이 모니카가 주인공. 모니카가 was diagnosed가 뜻이 뭐죠?
뭐예요? 그 diagnose? 뭐예요? 진단하다요. 진단을 받았는데 뭐 바로 rare disease, 희귀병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불행히도 unfortunately 동의어 뭐가 있었죠? Un 더 쉬운 거 unluckily 죠. unluckily. 자, 근데 불행히도 진단 받았는데 이 모니카는 didn't have 갖지 않았어요. 돈을. 바로 필수적인 돈인데 그녀의 치료를 시작할 만큼 말이죠. 그리고 to가 생략됐고 보세요. 돈을 갖지 않았다며. 이게 paid가 돼버리면 돈을 갖지 않았는데 모든 다른 비용들을 지불했다가 돼버려. 병렬 구조로. 말이 안 되죠? to가 생략된 동사 원형으로 얘를 꾸미는 게 맞지. 또 모든 나머지 치료, 모든 나머지 비용을 지불할 정도, 지불하기에 충분한 돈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가 반드시 돼야 돼요. 그의 그녀의 질병과 관련된 비용을 말이죠. 자, 그래서 이 제시는 jumped in, jumped in, 뛰어들었는데 친구 아까 제시 그죠? 예, 모니카 말고 병 걸리는 말고 친구 제시가 뛰어들었는데 그녀 즉 모니카를 돕기 위해서. 자, 제시는요 reach out, reach는 원래 뜻이 뭐예요? 어디에 도달하다인데 뒤에 전치사가 붙게 되면 다른 뜻이 돼요. reach out는 어디에 아, 손을 뻗어 닿다는 뜻도 있고 reach into를 쓰게 되면 또 reach out는 거기까지 나가서 걔한테 도달해 연락을 취하다는 뜻이 돼요.
뻗다.
자, 이 제시는요 연락을 취했는데 친구와 가족에게 그리고 요청했습니다. 그 친구와 가족들에게 보세요. <clears throat> 여기서 요청하다보다는 물어보다도 괜찮겠다. 물어봤는데 그 친구와 가족들에게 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본 거죠. 항상 아까는 뭐가 나왔냐면 동사가 앞부분에서 wonder라는 거죠. wonder. 뜻이 뭐예요? 이게? 궁금해하다, 의아하다 하고 뒤에 접속사가 나올 때 that을 쓴다, 안 쓴다? 안 씁니다. 뭐인지 아닌지를 궁금해하다는 표현이기 때문에 항상 if라는 접속사 씁니다. if. ask도 마찬가지요. 뭐인지 아닌지를 부탁하거나 물어보거나 요청하기 때문에 if를 꼭 쓰셔야 돼요. that을 쓰면 안 돼요. 이게 헷갈리는 게 if나 that 둘 다 접속사기 때문에 뒷문장은 똑같이 완전하거든. that이 맞을 것 같지만 앞에 동사 때문에 틀려요. 자, 그리고 물어봤는데 혹은 요청했는데 그 친구 가족들에게 그 친구와 가족 본인들이 spare라는 게 비용을 내다는 뜻이 있어요. 100달러의 비용을 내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if가 잘 어울린다. 자, 만약에 <coughs> if so가 말한 만약에 그렇다면이라는 뜻인데 뭐 한다면 100달러의 비용을 내줄 수가 있다면 이 친구와 가족들은 be하고 to부정사를 쓴 거거든. be하고 to부정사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할 것이다, 할 예정이다, 하고자 한다, 뭐 그냥 뜻이 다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문맥에 맞게 하면 돼. 그래서 여기서 가장 어울리는 건 이거예요. 뭐 하기로 예정했다. 자, 만약에 100달러의 비용을 낼 수가 있다면 그 친구와 가족은 bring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그들의 contribution 원래 뜻이 뭐예요, 이건?
기여 공헌인데 여기 기부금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들의 기부금을 100달러를 어디로? 바로 시내에 있는 식당으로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Designate 이란 게 지정하다, 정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정해진이라는 PP가 왔고 정해진 시간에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3번은 이제 위에서 계속 노력을 한 제스겠죠, 그죠? 제스의 목표는 자, 그 다음 get 보세요. Get. Get이 뜻이 뭐가 있지? <coughs> Get의 뜻?
뭐 하도 하게 하다.
처음부터 답을 말했군. 자, get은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세요. Get은 여러분, get은 일형식으로 뜻이 뭐다?
닫다.
어? 닿다, 도달하다는 뜻이 있어요. 일형식으로. How can I get to the station? 도착하다, 도달하다, 이르다라는 뜻이 있고 이형식으로는 많이 봤잖아. I got angry. 나 화가 나게 되어서, 그지? 되다라는 뜻이에요. 되다. 삼형식으로는 흔히 보는 뭐뭇을 얻다라는 뜻이 있고 사형식으로는 누구에게 뭐뭇을 얻어다 주다라는 뜻이 있고 마지막 오형식이 뭐냐면 Get을 쓰고 목적어 쓰고 to부정사를 꼭 쓰거든.
하게 하다.
목적어가 뭐 하게 만들다, 하게 만들다, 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근데 해석으로 보면 뭐랑 똑같아? 하게 만들다. 사역동사랑 해석은 똑같으나 얘는 사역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입니다.
네.
뭐가 다르냐? 요 앞에 설득해서라는 뉘앙스가 들어가거든, 얘는. 근데 시킨 게 아니에요. 설득해서. 그러네요. 그래서 사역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to부정사 꼭 써줘야 돼요. 그래서 to부정사. 동사 원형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어법이 나온 거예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자, 그녀의 목표는, 제스의 목표는 뭐냐면 바로 하게 만드는 것이었는데 100명의 사람들이 100달러를 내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설득해서 내게 만드는 얘기이기 때문에 get은 동사 원형 안 되고요. ing 당연히 안 되고요. to부정사만 원칙대로 쓰면 된다. 자, 그 다음 이거 보세요. 이거 false pretenses를 잘 해석해야 돼. false가 뜻이 뭐죠, 원래? false. 뭐죠? false. 뭐지 이거? false. 거짓의, 허위의라는 뜻이요. pretense 뭐니 이건? pretend라는 동사도 왔죠. pretend가 뭐야?
그 따라하다.
가장하다, 뭐뭐인 척하다 이런 뜻이에요. pretense 뭐다 그러면 가장, 뭐뭐인 척하기 이런 뜻이거든. 직역하면 이상하지.
네.
under는 뭐뭐 밑에고 추상적 의미로는 뭐뭐의 상황 하에서, 영향 하에서 이런 뜻이에요. 다 합쳐볼까? 허위의 가장 하에서 이런 얘기야. 무슨 얘기냐면 뒤 읽어보면 아마도 추측컨대 모니카한테 제시가 "야, 너를 위해서 돈 모았거든. 가게로 가자." 이러면 모니카 갈까 안 갈까? 안 가지. 좀 약간 좀 미안하고 하고 쪽팔리고 좀 그렇잖아. 그지? 겸연쩍고 안 갈까봐 under false pretense 한 채로 데려갔다 이런 얘기야. 그 무슨 얘기야? 이런 얘기. 그래서 거짓말로 핑계를 대고 아닌 척하면서 그거라고 얘기 안 하면서 데려갔다 이런 얘기야. 이거 그거예요. Under false pretense 그 뜻입니다. 그죠? 거짓의 가장을 한 채로 이런 얘기라는 얘기는 아, 그 사실대로 말하지 않은 채로 다른 핑계를 대면서 친구 제시가 이 불치병 걸린 <laughs> 행위병 걸린 모니카를 데려갔는데 식당으로. 그리고 또 나왔죠. ask 물어봤습니다. 요청했습니다. 뭐인지 아닌지 if라고 항상. <coughs> 자, 이 she는 모니카고요. 뭐를 물어봤냐? 모니카가 뭐인지를 mind가 동사로 뭐라고요? mind가 신경 쓰다, 꺼리다 이런 뜻입니다. mind 뒤엔 반드시 ing만 또 쓰셔요. 동명사만. to부정사 틀려요. 자, 뭐 answer도 보세요. 요걸 내가 왜 안 썼을까? 여러분, answer는 뒤에 추가하세요. to를 쓰시면 안 돼요. answer는 동사로 썼을 때 어디에 답하다는 뜻으로 to를 절대 안 씁니다. 쓰시면 안 돼요. 그 뒤에 questions s 붙었기 때문에 셀 수 있다고 보고 a few가 맞고. 자, 다시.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제스는 이제 제스는 물어봤어요. 뭐인지를, 모니카가 신경 쓰는지를 대답하는 것에 몇 가지 질문에 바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대답을 시키는 이유는 공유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인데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바로 뭐야, 그 모니카의 질병에 대해서 그러니까 영상으로 찍어서 진짜 애가 아프다 라는 걸 증명시켜야 되잖아. 그걸 좀 너가 해줄 수 있냐. 먼저 그 영상을 보고 사람들이 많이 저걸 하겠죠. 자, 그 다음 보자. <clears throat> 그랬더니 모니카가 동의를 했습니다. 자, soon after 곧 뭐 한 뒤에, 곧 비디오가 시작이 된 뒤에 줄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바로 그 가게 저 바깥에 말이죠. <clears throat> 영상을 찍었고 영상이 틀어지니까는 저 밖에 줄이 세워져더라. 아, 자, 그 숫자, 그 줄에 선 사람들의 숫자가 grew 점점 늘어났고요. Hundreds of people, 수백 명의 사람으로 늘어났고요. 하고 문장 끝나서 얘가 반드시 ing가 돼야 되는 이유는 분사구문으로 deliver 뜻이 뭐죠 이게? deliver 배달하다, 전달하다 이렇게 돼요. 얘는 주어입니다. 각각이 전달하면서라는 분사구문이 돼야 돼. 원래 내용 뭐겠니 이거? And each 아마도 delivered가 되겠죠. delivered 100 이렇게 되겠죠. and 지우고 each는 앞에 주어가 똑같지 않기 때문에 each는 살려두고 각각, 그죠? 그 다음에 얘가 ing가 반드시 돼야 된다. 과거 동사 pp가 되면 안 된다. 각각이 전달하면서 100달러의 지폐를. 자, 마지막 주제입니다. The kindness, 그 친절함과 generosity 뜻이 뭐예요? generosity, 뭐지 이거? 관대함, 너그러움, 넓은 마음. 그 친절함과 관대함이 이것은 당연히 이거 뭐 ing 틀린 거 당연하고요. 보여진 것인데 친구, both A and B죠. 친구와 낯선 이들 모두에 의해서 보여진 친절함과 관대함이 거대한 변화를 낳았습니다. 모니카와 그녀의 가족에게 있어서. 그래서 잘 일이 끝났더라. 여기까지 할까요?
와.